케냐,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님, 덴마크 메테 프레드릭센 총리님, 각국 정상 여러분, 각국 대표단 여러분, 존경하는 내외 기빈 여러분. 저는 이 자리를 빌어 미래 세대를 위한 민주주의의 이상과 가치, 원칙을 옹호하기 위해 이번 제3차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준비해 주신 윤석열 대통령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특히 민주주의의 실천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국가들에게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이 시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케냐가 이번 정상회의 공동 주재국으로 참여하는 것은 평화롭고 협력적이며 참여적인 사회를 향한 케냐의 약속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효과적인 국가 기관과 시민의 이익을 위해 조율된 방식으로 운영된 활기찬 시민 사회가 포함됩니다. 현재 글로벌 사우스의 경제는 코로나19 영향에서 회복되고 있지만 청년의 참여적 거버넌스를 위한 실행 가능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하는 일은 여전히 어려운 과제이고 이로 인해서 국가 내 분쟁, 테러 활동 모집 불법 이민 등 초국가적 범죄가 증가하는 부정적인 결과가 초래되고 있습니다. 케냐 정부의 상향식 경제혁신 의제는 포용성과 투명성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케냐의 공공기관에서 지속 가능한 개혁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두 케냐인의 이익을 위해 생산성이 높은 핵심 가치 사슬과 사회 부문의 한정된 자원을 집중함으로 실현 가능 할 것입니다. 케냐는 2010년 케냐 헌법에 따라 포용적인 사회와 참여적 거버넌스 구조를 구축하는 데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14년 전 케냐 국민들이 스스로 부여한 이 거버넌스 구조를 바탕으로 2017년 케냐 최고 법원인 대법원의 결정에 따라 치러진 대통령 재선거를 포함해 총 3차례의 선거를 치렀습니다. 이 강력하고 독립적인 참여 거버넌스 기관은 또한 기술 활용을 도입하여 효과성과 투명성을 높였으며 이제 아프리카 대륙 내에선 모범 사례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케냐의 이러한 부러움을 살 만한 민주적 성과는 아프리카와 전 세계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의 파트너십과 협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케냐 정부와 국민은 민주주의를 위한 대의에 깊이 헌신하고 있으며 이러한 고귀한 노력을 흔들리거나 배신하지 않을 것임을 파트너들에게 확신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세계 지도자들과 다른 파트너들이 미래 세대를 위한 민주주의를 논의하기 위해 서울에 모인 지금 케냐에는 파트너이자 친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냐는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는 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의 열망을 대변하는 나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논의를 기원합니다.